아니야?
그렇지.
와.
얼굴이 빨개졌는데.
진짜 아니야?
응.
아니야?
아니야.
어?
왜?
성재 매운거 먹으면 원래 딸꾹질 하잖아.
너 아니야?
아니에요.
아, 장난이야 뭐야.
아, 예. 빨리 해.
아니야, 아니야.
완전 귀엽다.
딸꾹질을 왜 하는 거야?
성재 맞아.
아니야.
아, 성재 매운 거 먹는 게 아니라
긴장해서 처음 놀랬나 봐.
귀여워.
눈물은 왜 나는 거야, 눈물은?
나 진 거 같다. <laughs> 성재야, 많이 매웠냐?
어, 성재, 성재 봐요. 성재 봐요.
아, 동영상이 걸렸나 보다.
이런이 줘, 이런이.
아.
프니엘도 지금 난리 났어, 프니엘.
나도 매운데?
딸꾹질 났다. 이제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아.